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시간은 몇 시야 지금? 다섯 시. 이 노인네 세 명이 지금 뭐를 하고 있나? 이게 뭐요?
가리비 구워요.
어우 예.
네.
어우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소주는 참이슬.
엄청 실이 맛있어요.
음, 근데 눈이 아프다. 아우. 말씀하세요.
불맛, 불맛이요. 불맛이 최고예요.
불맛? 어.
오시라요.
네네네네. 장군 할머니, 올해 소망?
네. 자, 모두 건강하고 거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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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거 최고예요.
거저. 네네네.
재미지게.
네.
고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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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조.
네, 거저, 거저. 그래. 요리조리 할머니.
네.
희망상.
김만상 아프지 말고 이대로 쭉.
음. 음.
네.
네.
행복합시다.
네, 감사.
네.
네. 맛나게 드세요.
네.
아유, 눈도 많이 와가지고 분위기 좋고. 근데 눈물이 납니다.
네.
<laughs> 좀 눈이 아파요.
눈물이 납니다.
이놈은, 어, 어,
아우, 다 탔다 이거.
자, 빨리 앉아 쏘주세요.
어.
이란.
네, 소주 주세요.
아우, 매워.
네, 알았습니다. 와, 야채도 좋네. 초장에 가리비에 불맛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하게.
우와, 맛있다.
<laughs> 눈물은 날지언정.
맛있다, 맛있다.
응.